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어제부터 연휴네. 토요일, 일요일, 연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노는 걸 좋아해. 그죠? 노는 날 좋아하죠? 그건 우리가 어딘가 억압이 돼 있다는 소리야. 알겠죠? 어디엔가 억압이 돼서 우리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연휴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하죠? 근데 항상 역지사지라고 월급을 주는 입장에 있는 경영자는 노는 날을 상당히 싫어해. 연휴 3일, 3일 이러거나 5일 연휴가 오면은 그 사람들은 골치 아픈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불경기에다가 또 연휴가 오네. 그러면 그 사람들 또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 살아가는 세상은 한 사람이 웃으면 한 사람이 울게 돼 있어. 그래서 어머니가 우산 장사, 아이스케이크 장사를 둔 거와 같다고 그랬잖아. 아들 하나는 우산 장사하니까 뭐 비가 와야 되고, 한 아이는 아이스케이크 장사하니까 더워야 되고, 비가 안 와야 되고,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어머니 입장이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게 신인이 돼봐요, 여러분. 이거 편도 들어야 되고 저거 편도 들어야 되고. <laughs> 아, 참. 연휴가 좋기도 하고 또 지금 막 망해가지고 막 그냥 자영업자들은 또 굉장히 어렵잖아 또. 그럼 월급날만 돌아오고 한 달에 막 그냥 한 보름을 놀아버리면 그게 뭐요? 고정 4일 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뭐 늘어나고 이러면 이제 기업주들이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 신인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이 세상의 희노애락은 말이야, 애매하죠? 그래서 그것이 그 희노애락의 책임을 신이 가지고 있지 않고 여러분한테 맡겨버린 거야. 알겠죠? 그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따라서 물이 절반이 남았는데, 아, 이건 아직 절반이 있다는 사람과, 아, 이제 절반밖에 없다는 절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죠. 그러면 누가 병이 빨리 나을까? 내가 지금 50살이니까 앞으로 100살까지 50년이 가버렸다. 이제 나이 드는 건 50 이후는 병투쟁하는 것만 남았다.
여기저기 눈치 보고 딸 눈치 보고 아들 집에 쫓겨다니면서 요양병원으로 여기저기 쫓겨다닐 일만 앞으로 남았다. 이건 너무 참 비참하다 이거. 정말 잠 안 자고 애들 젖먹이 나와가지고 다섯 놈을 키워놨더니 이게 도대체가 이제는 눈치 볼 일만 이 늙은 몸을 자꾸 아프다 사고 이 자식들 앞에 이게 눈치 볼 일만 남았다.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겠죠. 그럼 그게 세상이 이상해져 버리지. 그런데 앞으로 50년 더 남았어. 나는 지금부터라도 뭔가 제2의 인생을 아름다운 지난날에 그렇게 자식한테 얽매이지 않고 좀 해방돼 가지고 좀 이제 우산 장사가 됐든 아이스케이크 장사 됐든 자식들은 저가 살아가겠지. 이러고 자기 인생을 희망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거는 지 자유야. 맞아 안 맞아? 아니 내가 지금 뭐 50년밖에 안 남았다. 50년 살아버렸다. 이렇게 하면 되나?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에게 이 자유를 줘버렸다니까 신이. 얘가요? 그러니까 지옥과 천국을 가는 책임이 누구한테 있어? 여러분한테 있는 거야. 네, 알겠죠? 그래서 주역은 우리 오서오경에서 시경, 서경, 역경의 세 번째 역경 있죠? 예기춘추 다섯 개 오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이야. 오경에서 됐을 때 시경, 역경이라는 그 책은 뭐야? 진퇴지서야. 앞으로 나아가느냐 뒤로 물러나느냐 진퇴지서지. 아, 이거 지금 가게를 벌릴 것이냐 가게를 접을 것이냐 뭐 이런 걸 결정해야 되는 책이 주역이야. 진퇴지서. 그걸 주역을 또 변화지서라고 그래. 변화무상한데 적응할 줄 알아야 되니까 변화지서란 말이야. 알겠죠? 이런 거를 어릴 때 달변한 자가 신인이지. 알겠죠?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백분 가고 어떻게 해야 저 지구에 있는 저 오염된 자들에게서 여러분들을 구해내느냐 이런 거 생각하겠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책임을 다 지고 있는 거야. 허경영을 부정하거나 긍정하거나 이건 여러분의 자유에 맡겨놨다니까. 강제를 안 해. 아버지처럼 야, 너 이리 와. 아들 다루토시 그렇게 하나? 안 해요. 여러분들에게 선택권이 있는 거야. 정말 내가 50년 더 남았어. 내 비록 늙었지만 허경영 찾아선 거지. 천만다행이야. 내가 허경영 만난 이후에 50년은 허경영 만나기 전에 5000년보다 좋은 거야. 이렇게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내 인생에 말이야 10년이 남았더라도 난 허경영 말이 있으면 이건 나는 성공한 거야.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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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